배가 출발을 했는데 비가 온다. 아, 아까 전까지 날씨가 좋았는데 비가 오네요. 와, 이런 체험하는 데도 있어요. 아, Hi. <laughs> 여기 바로 조타실도 있어요. 아저씨 열일하고 계시니까. 잔잔잔잔. 파도가 많이 안 쳐가지고 배가 되게 잔잔하게 이렇게 잔잔하게 슝 가는, 저렇게 선상에서 이제 봤고요. 비가 조금 많이 와요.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어우. 지금 배에 탔는데 소주 파티 일어나고 있어요. 선상 파티 타임. <laughs> 얼큰하게 진짜 파티 중인 것 같아요. <laughs>
환영합니다. 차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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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요. 이 배에 타신 모든 분들은 아주 사업도 잘 되고 돈도 많이 벌고 아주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차차차, 오케이? Nice meet you, 오케이?
헐, 대박.
한곡 더!
한국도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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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오케이. 오, 와, 라이트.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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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헐. 아저씨 얼큰하게 앉아 취하셔가지고 지금 민망한 것은 나의 목. <laughs> 이렇게 선상에서 즐기고 있다. <laughs> 와, 짱이다. Good. 요런 다른 장소 도착. 여기 오시면 이렇게 카약이랑 대나무보트 탄다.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가는 게 보이시죠? 대나무 보트랑 카약 둘 중에 선택을 해야 되지만 저는 대나무 보트를 타 볼게요. 골라 골라 골라. 저렇게 저는 카약을 택하지 않고 대나무 보트를 택했다. 저 카약은 열심히 노를 저어야 되잖아요. 근데 하지만 저는 노를 젓는 뱃사공이 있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저를 위해서 저어서 가주니까 저는 편안하게 이렇게 view를 보여드리면서 가볼게요. 슝.
카약은 힘들 것 같아. 아. 야야야야야. 저렇게 카약을 안 타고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유유자적.
Hello. Monkey, monkey, monkey? 뒤에 뱃사공님이 monkey monkey라고 해서 보니까는 진짜 monkey들이 있네요. 이렇게 와, 올라간다. 절벽으로. 귀엽다. <laughs> 야생으로 monkey가 아주 많네. 이 뽑아주는 애들도 있어. 와, 옹기종기 이렇게 모여있는 게 귀엽다. 여기가 원숭이섬인가? 이거. 아, 뒤에 view 여유롭네요 정말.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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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워, 싸워. 갑자기 싸워. 갑자기 평화롭다가 싸운다. 대나무 보트를 타길 잘했네. 왜냐면은 카약을 타면은 노를 저어야 하기 때문에 이 view를 제대로 볼 수가 없는데, 저기 원숭이 있는 것도 정보가 없으면은 저 카약 타는 사람들은 못 보고 지나갔을 것 같아요. 카약 타는데 힘을 빼니까는 뱃사공이 다 태워줘요. 뭐 여기 원숭이가 있다, 뭐 또 저기에 view 보아라. 그래서 저는 이거 대나무 보트를 타기를 너무 잘했다. 지금 일어나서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view 보여드릴게요. 저분께서 이렇게 열심히 열일을 하고 계신다. 그래서 대나무 보트가 좋다라는 말이에요. 대회. <laughs> 뭔 카약 대회인 줄. <laughs> 근데 지금 간간히 이렇게 표정을 보고 있거든요. 카약을 타시는 분들은 처음에만 표정이 조금 신나가지고 좋은데, 이게 <laughs> 봐봐, 다 표정이 별로 안 좋아요. 출발하는 사람들은 되게 표정이 기분이 좋고 막 이런 <laughs> 표정으로 나오는데, 이렇게 돌아가시는 분들 표정들 보니까 표정을 힘들어한다. 오만상을 진짜 다 쓰고 힘들어서 약간 그렇게 간다. 근데 하지만 이 대나무 보트는 끝까지 즐겁다. view도 보고 원숭이도 보고 동굴도 들어가고 이렇게. 그래서 대나무 보트로 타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개취 존증. 오, 봐봐요. 지금 나오시는 분들은 얼굴이 smile인데, 이게 보세요. 지금 뒤에 돌아오는 배들은 얼굴이 조금 인상을 쓰고 있다. 여기가 동굴이거든요. 이쪽 안으로 들어갔다가 나오는 코스입니다. 짠! 마지막 섬에 도착했어요. 틱톡섬에 하여튼간 도착했습니다.
You go 40, 45 minutes. 45 minutes and then hiking. 오케이. 우와 우와, 저 뭐야, 개. 와, 베트남 개들 멍뭉이다, 멍뭉이. 해변가도 있고요. 여기서 수영도 즐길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바다보다 산. 여기 약간 음악이 되게 신나네요. 클럽 같네요. 춤춰야 될 것 같아. 뻔 뻔 뻔 뻔 뻔 뻔 이런 흥으로 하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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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킹. 두 튼튼한 다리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Let's go! 시작됐어요. Wow. 조금 빨리빨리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조금 얼마 없어가지고. 근데 빨리빨리 올라가기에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laughs> 내가 빨리빨리 올라가고 싶어도 그렇게 할 수 없는 점. 보셨죠? 카약 타면 이렇게 된다고요. <laughs> 옷을 젖을 거를 생각을 하시고 타라. 옷 젖는 거 싫다 그러면은 카약 타지 말고 대나무보트 타라. 타시라. 누가 보면 대나무보트 홍보 대사인 줄 알겠네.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탄 게 좋았더라. 힘들다 힘들어 힘들어. View 한번. 중간 또 여기 view 맛집. 힘들지만 이렇게 올라오면 또 view가 멋있다. 좋다. 와, 나무 사이에 비춰진 하롱베이의 섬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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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올라. 힘들다. 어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거 봐봐요. 금방 막 올라와가지고 숨을 고르고 있어요. 이번 투어는 시끄럽게 <laughs> 다 같이 즐기면서 하는 이런 맛 좋다. 그래서 정상에 도착하니까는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서 상쾌해요. 정상이 있으면 또 내리막 길도 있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올라갔다, 그런 게 인생 아니겠습니까? 줄지어서, 그러니까 좀 뭐 많이는 안 걸리는 것 같은데 여기가 사람이 많아가지고 줄지어서 와야 돼서 조금 걸렸다. 여하튼 view를 좀 보다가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산. <gasps> 바다예요. 와, 좋다. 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하는 꼬맹이도 있어요. 시원하고 좋네요, 바닷바람. 그리고 잠깐의 물멍을 때리는 물멍 타임. 아, 시원하네요, 해변. 해변을 따라 조금 걷다가 오늘 이젠 이 투어의 일정은 끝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하롱베이 투어를 1일 투어를 하였는데요. 이거 1일 투어 리뷰 중에서 뭐 하롱베이 투어가 별로다, 뭐 어쨌다 이런 글들이 조금 꽤 있었어요. 그것보다는 사파를 가라, 뭐 어떻게 해라. 여튼 근데 막상 와보니까는 조금 한국과는 다른 이색적인 풍경들이 제 눈앞에 이렇게 펼쳐지니까, 그리고 배 선상으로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면서 선상에서 밥도 주고, 그리고 다른 viewpoint에서 정차해서 내려서 조금 관람하고 또 돌아오고 여유롭게 그렇게 하는 투어였는데 꽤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view도 너무 이뻤고요. 신선했어요. <laughs> Thank you, 써니. 야, 즐거운 여행 되세요. 야. 이제 선착장에 도착했고요. 이제 또 버스를 타고 하노이로 향해 가 보겠습니다. 다시 하노이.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잭슨타임의 잭슨이었습니다. 안녕. 나는 즐겁다. 아.